인자로 들어가는 2분의 x 플러스 1과 3분의 4 빼기 x가 모두 복잡하게 생겼으므로 간단하게 바꿔줘 보겠습니다. 일단 2분의 x 플러스 1을 t로 치환합니다. 그러면 2t 마이너스 1은 x가 되고 따라서 ft는 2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고 얘는 12t 마이너스 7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v는 3분의 4 빼기 x로 뒀을 때 x는 4 빼기 3v이고 따라서 fv는 a 4 빼기 3v 플러스 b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은 식이므로 정리하면 빼기 3v av 플러스 4a 플러스 b는 12t 마이너스 7. 여기에서 a는 마이너스 4이고 b는 16 마이너스 7로 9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둘의 곱은 마이너스 36이 나옵니다. 답은 1번.